보세요. <laughs> 축하합니다. 입주를 축하합니다.
밥솥이 먼저다.
시그니처를 소개합니다. 오,
애들 이거 100번 열었다 닫았다 할 것 같아.
시그니처 시스템.
여기는 불 안 들어와, 오빠? 왜?
자, 드디어 힘들게 책상하고 제 의자를 넣었습니다. 와, 이 좁은 틈 사이로 저 넣느라고 아주 고생했어요. 드디어 여기 제 아지트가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책상 의자 놓고, 이쪽에 제 선반 있어요. 가게에 있는 선반 놓고 여기 이제 유튜브 편집도 하고 촬영도 하고 그런 공간으로 써보겠습니다. 짐이 다 들어왔어요. 지금 짐은 다 들어왔고 오늘 또 침대도 들어오고 일이 많습니다. 일단
애들 줘야겠다.
오늘 지금 새벽 5시인데 10시에 줄눈이 오니까 그때까지 좀 잠을 자야겠습니다. 새로 산 이불로.
이제 이 톤에 맞춰가지고 색상 시공하기는 좀 힘들 것 같거든요.
네.
무풀로 해가지고 좀 진한 톤으로 많이 하신다고 하시면은 이런 톤도 있긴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색상이 가장 이쁜 색상이라 가지고 이 색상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차라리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추천드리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solid로 한다면 여기 저는 가장 이쁠 것 같긴 해요.
네. 네네네.
제일 진한 톤 알겠습니다.
요걸로 할게요.
이쁘고 색상이 워낙 예쁜 색상이라 이쁘긴 사실 이게 더 예쁠 겁니다. 요거는 사실 그냥 티가 안 납니다. 지금
자, 오늘 이삿날 가장 첫 작업은 줄눈입니다. 줄눈을 아침부터 이제 시작했습니다. 지금 줄눈을 하다가 인터넷이 와서 인터넷을 연결하는데 침대가 왔습니다. 침대랑 하부 침대가 왔습니다. 로운이 로아 거랑 저희 거 총 3개고요. 매트리스 3개, 파운데이션 3개. 로운이 침대.
너무, 너무 좋다. 어떡해.
로아방도 똑같이 슈퍼 싱글 사이즈고요. 로아방이 좀 좁아가지고 여기 책상이 들어가면 의자가 못 움직일 수도 있어요. 똑같이 다 실리 에드가2 펌 모델로 했습니다. 로아 거보다 여긴 15cm. 그래서 어른한테는 좀 높은 높이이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색깔이 파운데이션하고 매트리스하고 좀 너무 투박해서 커버를 좀 씌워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분위기. 자, 저희 가족 침대는 실리로 다 같은 모델로 다 통일을 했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제조 월일이 다 나옵니다. 심지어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오면은 이게 벽지에 묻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비닐, 요 테이프를 다 붙여주고 가셨어요. 잉크도 마르기 전에 오는 실리. 안방도 퀸 사이즈. 파운데이션에도 커버를 일단 씌우고 위에는 또 따로 커버를 씌워서 따로따로 커버를 씌웠더니 원래 저 칙칙한 색깔에서 그래도 약간 화사하게 바뀌었습니다. 예, 핑크 이불하고 핑크 깔개, 핑크 베개로 딱 세팅을 해주면 이제 완벽한
이게 이렇게 입으면 나오는 게 되게 예쁘다.
완벽한 공주방이 됐습니다. 안방도 파운데이션하고 매트에 커버를 씌웠습니다. 침대를 한 번에 3개 사면 구매왕이 돼서 이 40만원 상당의 거위털 이불을 줍니다. 와, 우,
어, 오빠, 너무 시원해.
내가 좋아하는 거.
어, 좀 삐겨줘야겠다. 이게 낮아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드디어 줄눈 시공이 끝났습니다. 이게 줄눈이 이 펄 들어간 게 너무 좀 저는 싫어가지고 좀 촌스러워서 무펄이 요새 나왔다 그래서 무펄로 했어요. 반짝이 안 들어. 싱크에도 이렇게 무펄로, 요런 게 펄이에요. 반짝이죠? 요런 게 펄 들어간 거, 여기 무펄. 이거 반짝이가 조금 촌스러워서 무펄로 했습니다. 오늘 마지막은 한샘 커튼입니다. 커튼. 공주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첫째 로운이방 커튼이고요. 땡땡이 속지로. 야, 엄청 비싼 속지입니다 이거. 땡땡이 속지로. 아, 기장도 딱 떨어지게 진짜 커튼 하나로 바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와, 여기 로아방입니다. 와, 진짜 이게 제일 비싼, 저희 집에 있는 커튼 중에 제일 비싼 게 요겁니다. 요거. 요렇게 커튼을 자수를 하는 게 가격이 확 올라가요. 네, 똑같이 핑크 핑크하게 거실 커튼입니다.
나 이제 못하겠어.
거실은 이렇게, 요게 샤르르라고, 샤르른가 차르른가 그 주름.
쉬어야겠다. 내 신발은 어디?
와, 로아 너무 좋겠다.
혼자 할 거야.
<laughs> 안방은 이제 잠을 좋아하는 저랑 지연이를 위해서 그냥 무조건 암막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도 빛이 들어오긴 들어올 것 같은데, 암막 아주 좋아. 오늘은 가장 바쁜 날. TV, 냉장고, 세탁기, 오븐, 스마트 TV 다 들어옵니다. 냉장고 들어옵니다. 오븐이 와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랑 건조기, 냉장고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직화 오븐이. 오,
반사나 이런 것도 훨씬 없어지죠.
정지하시면 네, 잠금 해제해서 바로 여기서 더 넣고 빼고 하실 수가 있어요.
열린다. 삼성은 끝났고 이제 데스커 시작합니다.
앞으로는 스위치를 위로 올리시면 올라가시고 밑으로 누르시면 내려가시고요.
네. 오늘 마지막으로 도시가스 연결을 합니다. 일단 오늘 냉장고 하나 했고, 스마트 TV, 다음에 TV, 세탁기, 그리고 로아 책상만 먼저 들어왔습니다. 야, 화질 장난 아니네. 로운이 난리 났다. 이제 여기 맨날 이거 보고 춤추게 생겼다. 와.
와, 하이마트에서나 볼 수 있는 그 영상을. 로운아, 너 방부터 열어봐야지.
나 로운이 방 먼저 들어가봐.
한번 열어봐. 잠깐 기다려.
우와.
따라라. <laughs> 로아, 나와보세요.
로아 봐 이제. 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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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아 방 봐봐.
와보세요.
로아 방 열어봐.
열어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어이구, 로아 조심해.
조심해. 로아 얼굴 찍어야지.
아이고 좋아.
아빠, 내 책상은?
책상에 올 거야, 로우니까.
로아야 책상에 앉아봐.
아직 안 왔어?
책상 나와봐, 로아 책상.
로아야, 책상이 아빠 책상보다 더 커요. <laughs> 아빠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힘이 없어요. 아픈데도 방이 보고 싶어서 왔대요, 지금.
왜 아직 안 왔어?
와, 로운이 교과서도 정리하고.
노트북 가져왔어. 손 빼놔.
로운아, 여기 책가방 거는 데야.
네가 걸어봐. 학교 갔다 온.
너무 좋지? 어? 여기가 너의 무대야, 로운아.
춤추면 돼, 로나.
로운아, 방이 생기니까 너무 좋아?
응.
핑크가 제일 좋아? 어이구. 이제 침대에서 잘 수 있겠어?
아, 모르겠어.
<laughs> 이 방에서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지금?
나?
아직 책상은 안 들어온 거야?
나 침대.
침대가 제일 좋아? <laughs> 숨바꼭질하기 딱 좋지?
아빠, 나 여기 옷장에 나도 들어갈 수 있겠어?
<laughs> 와, 와, 입주 선물 받았습니다.
되게 좋아하네. 되게 좋아하네.
30년산 엄청 좋은 거야, 로운아. 오늘 입주 5일차고요. 오늘 소파가 들어온 날입니다. 드디어 제가 선택한 자코모의 소파가 왔습니다. 이름은, 모델명은 세틴이고 색상은 미스티 블루인데, 이 색상을 선택한 이유는 100% 1000% 대한항공 에디션으로 블루. 대한항공 블루는 아닌데 그래도 어쨌든 이 색깔로 했고요. 이 소파를 왜 선택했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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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안에 구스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엄청 푹신합니다. 한번 딱 앉아보고 누워보고 그냥 주저없이 이걸로 선택했어요. 이게 와, 이게 지금 느낌이 느껴지시나요? 이게 엄청 부드럽고 이 헐렁한 이런 느낌.
세워볼까? 아, 세우는 게 멋있던데.
이렇게 세워도 되고, 이거 눕히면 사실 여기 로운이 로아 침대로 쓸 수도 있어.
근데 여기 하지 말라 그랬잖아.
딱 거실 사이즈에 딱 맞는 소파를 또 찾아가지고 조금의 오차도 없이. 단점이라면 이제 좁은 거실이 가득 찼습니다. 여기 딱 누우면은 그거야, 현빈인 거야. 현빈 여기 현빈 소파잖아 이게. 딱 여기 누워가지고 저 소각장 view를 보는 거야. 굴뚝 view. 오늘 대망의 하이라이트. 여기 이제 4도, 3도, 1도. 3도랑 1도가 지금 왔고요. 이쪽이 1도. 그리고 요 팬트리 안에 에어드레서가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일단 1차 가전은 다 소파가 들어온 지 딱 5분도 안 돼서 바로 냉장고, 냉동고 들어왔습니다. 장의 간격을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에어드레서. 거의 1시간 가까이 요 수평을 잡느라고. 자, 이 집에서 가장 제가 신경 썼던 게 요 431 요 냉장고 세팅인데 이제 끝났습니다. 거의 1시간 넘게 이 수평 맞추고, 얘 맞추면 제가 틀어주고, 요거 맞추면 요게 틀어주고, 요거 맞추면 밑에가 틀어지고, 진짜 진짜 어렵게 맞췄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스포크 431이 딱 맞게 저희 집 냉장고에, 저희 집 냉장고 장 길이를 제가 알고서 마침 요거를 세팅해 봤는데 딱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맞췄습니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여기는 이렇게 에어드레서를 이 안에다가 팬트리 안에다 넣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가전은 1차 가전 졸업입니다. 다 들어왔어요.
이거 지금 조립 다 해서 만들어 주고 가라니까. 아까 일어났는데.
식탁을 조립 중입니다.
없어.
아, 식탁이 왔습니다.
옛날에 먹던 건데.
인칸토.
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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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대부.
식탁이 너무 커서 여기 벽에 붙이고 써야 돼. <laughs> 도넛 머리.
와우! 아빠가 망가지고 있어.
왜 이렇게 흥분했을까?
뭐 흥분한 게 괜히 아니잖아요.
뭐야?
맞아.
뭐야?
야, 네 살림살이 다 챙겨온 거야?
아, 다 챙겨왔어.
이거 언니 건데?
로아야, 여기 밑에다 놔도 되겠네.
아니 이거 위에다 좀 놔줘.
아, 여기다 놔줄게.
자석.
아, 저기요, 이거 책상 맞아요?
아 저기요. 좀 도와주시라니까요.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빨리 도와주세요.
아, 여기 키즈 카페예요?
지우개. 지우개 아직도 안 뜯은 거예요. 아, 왜 거울도.
아, 여기도 바쁘네.
응.
아, 로운이 짐이 많이 없네.
응.
너 다 놓고 왔어?
아니, 놓고 온 게 아니라 이거 다야, 나.
너 이거 보물상자 뽑기 한 거는 다.
아, 그러니까 거기 안에 있는 거 중에 필요한 것만 딱 하는 거야. 뽑기 한 거?
어.
나도 거기 넣어놨지.
뽑기 이거 봉다리 있잖아. 우리 일본에서 한 거 다 어디 있어?
그거 내가 넣어놨는데 밑에 딱 넣어놨잖아.
아, 로운아, 책은 어디 있어, 책?
저기 저기.
어? <laughs> 야, 잠깐만, 저게 책이야?
<laughs> 왜? <laughs>
<laughs> 책이 아니라 다이어리잖아.
아, 다이어리 넣어놓은 거지.
아니, 제일 여기 가까운 데다 책을 쫙 놔야지.
아, 저기 있어, 책은.
아, 책을 왜 저기다 놔.
아, 여기다 놓으면 돼. 어차피. 이건 내가 만든 인생 네컷.
아, 저기 어떻게 책이야. 야, 책이 곰팡이 피겠다.
<laughs> 아니야.
저 밑에 놔둬가지고. 캔버스를 샀고요. 여기다가 각자 그림을 그릴 겁니다. 그래서 벽에다 걸 거예요.
이제 엄마도 안 돼?
엄마 일단 자고 <laughs> 있다가.
몇 사지 그래.
엔치는 한 개 쓰라고?
원래 이거는 유화 물감으로 해야 되는 건데 우리는 지금 물감이 없으니까 매직으로 하겠습니다. 뭐예요 그게? 뭔데? 사탕?
캔디 캔디 캔디.
로아 해봐. 살살 그려봐.
응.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이 일러스트 그림을 프린트해서 와서 요걸 그리겠습니다.
보여주면 안 돼? 나 보여?
야, 로아, 로아야, 너무 세게 하면 빵꾸나. 로아, 너무 세게 하면 빵꾸나.
야, 빵꾸 나면 이거 써, 이거.
너 그냥 이거 바로 써, 너는 이거를. 그래, 그걸로 해.
손에 묻히면 안 돼. 알겠어. 그리고 그거 한번 그리면 못
<laughs> 잘한다. 와, 역시 밑그림도 안 그리고 그리는 실력파.
어떡해.
왜?
이거 엄마라고 하자.
아, 자꾸 엄마 아빠 계속 그리다가 바뀌어요, 왜? <laughs>
자기만 예쁘게 그리려고.
자, 저도 이렇게 똑같이 그렸습니다.
우리 아빠 그림 잘 그리죠? <laughs> 오케이.
근데 아빠는 창작력이 없어서 이렇게 따라 그린 거고 너네들이 진짜 잘 그리는 거야. 창작으로 그리잖아. 로아 봐봐. 로아는 밑그림도 없이 그냥 막 그려.
<laughs> 그냥 막 그려버려.
로아는 진정한 미술 예술가, 예술가. <laughs> 갑자기 뭘 먹어요?
얼굴에 너를 묻힌 거. 자, 아빠 사인도 해야 돼?
응? 너 사인 있어?
응. 아, 나가, 나가. 내가 하고 보여줄게.
알았어, 알았어.
돌려볼래? 어!
이렇게 여기 식탁에서 매일 볼 수 있게 걸어봤습니다. 이게 제가 그렸던 거, 요게 로운이, 저게 로아인데, 자, 여기 메인 자리에, 이 자리에 딱 이렇게 걸어놓을 거예요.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크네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와, 집에 그림도 걸고 성공했네, 성공했어. 자, 두 번째 그림이 왔고요. 요 그림은 짠, 여기 이제 지금 제 방으로 쓰고 있는 안방 드레스룸인데, 여기 제 공간. 여기서 이제 뭐 유튜브 편집도 하고 촬영도 하고 제 작은 스튜디오입니다. 여기다가 저 벽에다 걸 그림이에요. 옛날부터 제가 뭐 그림에 관심이 크게 있었던 건 아닌데, 제가 제 집을 사게 되면 꼭 하고 싶었던 게 이제 제 스타일의 그림들을 좀 걸어보는 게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이제 제 집이 생겼으니까 특별히 제 방에 한번 그림을 걸어볼게요. 요 느낌이, 그림 느낌을 보면은 약간 이거 제 방하고 비슷하죠. 여기 창이 있고 책상이 있고, 물론 여기가 훨씬 더 좋지만 여기가 제 방이고 사이즈에 딱 맞는 걸 샀기 때문에 아마 여기 맞을 겁니다. 딱 들어가죠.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볼게요. 이게 이제 쿠팡에서 산 꼬꼬핀인데 요게 요런 거예요. 요런 거. 이게 여기다 이렇게 벽지에 꽂아도 웬만한 하중을 다 견뎌주고, 그리고 이걸 빼고 이렇게 살살 이렇게 눌러주면 아예 티가 안 나요. 그래서 집에 그림 거실 때는 이제 못을 박지 마시고 요 꼬꼬핀을 사용해 보세요. 네. 이렇게 필름을 떼주고 있어요. 자, 됐습니다. 그러면 제 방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짠. 그리고 여기는 저의 술 컬렉션들이 이쪽에 쭉 있고요. 자, 조명을 약간 조정하고 보면 이런 그림입니다. 짠. 창 있고, 제 창에서 저기 보이시면은 제 창에서 보이는 곳이 여기가 이제 정부 종합청사가 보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우면산, 아 관악산이죠. 관악산이 있고 굉장히 좋은 뷰의 그런 제 방입니다.